그래서 저기 우리 김사부님은 어쨌든 많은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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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동류라는 무술을.
네.
홍보를 열심히 하시겠죠?
네.
대동류 5단이 직접 지도합니다. 오리지널 대동류.
음.
이렇게 홍보하시나요?
아니요.
왜요? 그 좋은 건데 왜 안 하세요? 남들은 그게 더 임팩트하게 간결하게 명료하게 들어올 텐데.
그러니까 예, 예, 예.
원조, 진짜, 도합 10단. 이거 얼마나 자극적이에요. 그렇게 안 하시는 이유는?
그러니까 그게 지금 그 브라질리언 주짓수 쪽과 그 유러피안 주짓수 사이에 어떤 알력 관계가 있는 것처럼 일단 대동류라는 무술 자체는 사실 소위 합기라는 말이 들어가는 모든 무술의 원조인 건 맞아요.
네. 네.
근데 저 자체로서 보면 우리나라의 뭐 합기도나 아이키도나 기존의 합기계 무술을 하시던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네.
오래 해왔고. 근데 말하자면 후발주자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게 보통 후발주자들이 앞에 했던 사람들을 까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
아니,
이때까지 저거 다 이제 낡았어. 쓸모없어. 혹은 내가 진짜야. 막 이러면서 나온단 말이에요.
시장에서 장 보고 왔는데, 근데 나는 그 시장 몇십 년 다녔는데 처음 보는 가게가 since 1947 이렇게 <laughs> 원조 이런 집들이 막, 그러니까 막 그런 집들 나 진짜 처음 보는데 왜 제가 원조지?
네. <laughs> 너무 이상하잖아.
라는 포지션이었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그런 합기계 무술들을 굳이 까고 들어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해서 실제로 득이 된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예. 오히려 좀 더 우호적인 태도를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그걸 굳이 강조하지 않더라도 어쨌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오리지널에 대해 관심을 갖게 돼 있어요.
아, 그렇죠.
예.
뭐가 좀 많으면은, 아, 뭐가 진짜야 이런 생각하게 되죠.
예. 그러니까 궁금해서라도 온다고.
네.
그럼 그때 그 사람들의 기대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우리가 원조입니다. 혹은 뭐 제가 어떤 뭐 몇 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리고 아까 유술 5단, 합기유술 5단, 도합 10단이라는 이 단은 그 개념하고는 달라. 그러니까 오히려 그걸 기대하고 왔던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사실은 그게 아닌데요라는 걸 언젠가 알게 되는 순간 실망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저희는 단의 개념이 좀 다르고 뭐 말하자면 저희 쪽에서 유술 3단이면 다른 무술 이제 초단 정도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오히려. 네.